반갑습니다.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입니다. 오늘은 G80 영상을 올리면 빠르게 판매가 되어서 또다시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2018년식 제네시스의 G80 3.3 AWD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에 파노라마 썬루프, 전동 트렁크, 어라운드뷰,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 메모리 시트, 양쪽 통풍 열선 시트 등 옵션이 아주 풍부한 차량인데요. 자, 저와 함께 차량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입니다. HID 라이트, 안개등, 그릴, 범퍼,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도장면 상태입니다. 문콕 스크래치 안 보이고 거울처럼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반대쪽 모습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안 보이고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테일 램프, 트렁크, 범퍼 깨지거나 까짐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작동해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앞쪽 19인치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휠은 복원을 마친 상태라 정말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도 복원을 마친 상태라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 역시 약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조수석 도어 트림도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 상태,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이나 숨이 죽거나 터진 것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 터짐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말씀드리겠습니다. 14만 5,060km, 14만 5,060km 주행했고요. 전면 유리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추돌 방지 버튼도 있고요. 옵션 칸에는 차선 이탈 방지, 측후방 센서, 전동 트렁크, 후석 전동 커튼, 전자 파킹 버튼이 있습니다. 위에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9.2인치 순정 내비게이션과 어라운드뷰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까지 화질 아주 깨끗하고요. 가운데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와 CD, DVD 플레이어도 있습니다. 아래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기 있고요. 기어 노브 밑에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카메라 버튼, 블루링크, 주차감지 센서, DIS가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시트 있고요. 뒷좌석엔 좌우 수동 커튼도 있고요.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와 조수석 조절할 수 있는 버튼, 후석 전동 커튼, 라디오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다이얼이 있습니다. 천정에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는데요. 작동해 보겠습니다. 썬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천정 내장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8년식 제네시스의 G80 3.3 AWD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 함께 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파노라마 썬루프, 전동 트렁크, 어라운드뷰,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모리 시트, 핸드폰 무선 충전기까지 정말 옵션이 가득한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 풀옵션 G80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는 G80의 가격은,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나 주말에도 상담이나 출고가 가능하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업데이트되는 박차고의 많은 차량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까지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